일단 어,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거 아니, 지금 계속 보지 말고 어, 일단 한번 다시 찍어.
세워달라고?
그럼 아, 멋있게.
그, 그 밑에 밑에 빼내. 그거 개인기 잘못하면 찔릴 수 있어.
아우 차워라. 식물하기 때문에 미끄러져.
어떻게?
아, 이번 말로 갈아탔습니다. <laughs> 아우 진짜 멋있는 거 없어. 나 안 찍혔어. 어머. 하지 말고. 말고 다 달려 일단. 야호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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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옆으로도 이쪽으로도 가. 오, 저 앞에까지 가. 다시 한번 가죠. 다시 한번. 오, 교통사고 나. 달려. 교통사고 나지 않게 됩니다. 뭐 하는 거야? 아, 나 미치겠다. 야, 꺼지 나 봐줘. 저쪽 오른쪽으로 가봐.
이리?
야.
아이고!
얘는 더 이러고. 너는 이렇게 과격하다. 이번 말 안 되겠습니다. 이번 말 바꿔야 됩니다. 아, 똑바로 한 번 더 가. 너 벌칙이야.
됐어.
얼른. 이번 말이 그냥 완전 영철이에요, 아주. 야, 더 세게 달려봐, 더 세게. 진짜 속도 한번 내봐봐. 이번에 진짜 빨리 한번 가봐. 저 카메라 있는 데까지. 진짜 빨리 가봐, 한번.
나도 미끄러져.
오, 빨리 가, 빨리, 빨리, 더 빨리. 밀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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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너 이 개새끼 일로 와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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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아파. 아유, 아무튼 각자 태워주게 해라, 한 번씩.
이게.
와, 그 말을 타보니까 사람이 딱 성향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이 이번 말은 <laughs> 완전히 개팍합니다. <laughs> 아유, 신났다.